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맞아. <laughs> 아, 안녕하세요. 빨리 해야지.
아, 오늘은 놀린 스카이
임시야, 문 닫고 와. 아니! 어, 이걸 살아남네. 아니, 왜 눌러, 이걸. 임시야, 문 닫고 와, 그만. 응. 가자. 아. 제가 갑자기 마인크래프트로 들어갔어. 응. 여긴 어디? 여긴 어디? 여기 딸려있네. 시연이 집이.
집이 어떤 슬라이드 안 부셨어?
아니야. 안 부서지지, 당연히. 아, 워터 슬라이드 보여줄게요, 여러분.
나 성월드 들어갈 때.
오케이. 친구 있어?
응, 있을걸. 와이파이 있어.
갑니다.
<laughs>
나중에
스티브님이 게임에 참여했습니다.
아마존 익스프레스. 오케이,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스티브님이 게임을 떠났.
어디가?
어떡해.
안 들어와도 돼요. 아, 도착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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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있어, 친구 있어, 친구 있어. 아, 그리고 여기 새로 시원 일신도시를 건축하게 되는데, 여기는
스티브님이 게임에 참여했습니다.
응.
아파트, 여기 맥도날드, 여기 뭐 시원역, 시원산역, 여기 시원이집, 상가, 여기 미나놀이동산, 여기는 시원타워입니다.
어, 일단 성월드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 덩어리를 지었는데,
시연이 어디 있어? 이마트? 빨리 와.
음, 키즈 카페에서 옷장 갈 건데, 그 차, 오 층 옷장을 갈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가 옷장인데, 월드 나가지고 밥만 일단 호추 이 내 구야 내 구
스티브님이 게임을 떠났습니다.
뭐야?
야, 야, 이, 니.
스티브님이 게임에 참여했습니다.
오, 아이. 차로 놀이동산에 갔다가 박아버렸어. 으, 그. 응? 어dim? 여기야? 왜 이런데? 주시다.
좋지?
어, 에버랜드다. 어, 국회의사당이다. 왜 기둥이 이렇게만 돼 있고. 어.
나 또 다른 거 만들 거야, 근데.
이마트다. 응. 일삼 빌딩이다. 오, Y자형 아파트. 대충 그냥 둘러볼게요. 아, 못 들어가. 드라이브스루, 드라이브스루, 드라이브스루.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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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 어, 지도 안녕. 어, 엘씨티 이안 아파트, 메타폴리스, 하야토 호텔. 지나가기. 제이와이피로 가자. 어, 한강공원역이다. 남산타워 나와. 제이와이피 갈 거야. 뭔 소리야. 아, 이쯤에 주차해. 응? 응? 왜 이러지? 응? 시연이 어딨어? 인겐? 응?
스티브님이 게임을 떠났습니다.
저주 걸려나봐. 왜 계속 게임이 떠나?
스티브님이 게임에 참여했습니다.
스티브님이 게임에 참여했습니다.
스티브님, 자동 못했지. 또 내 걸려요. 또 내. 티엔티 터트려 막 터트려. 왜 안 돼?
응? 음.
나도 노란 색깔 똑같은 거 할래. 보. 잠깐만 보세.
한 번만 하고, 한 번만, 한 번만.
잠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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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들.
염색하다, 染发，染发。
음, 음,
하하하하하하. 음시안?
음.
영화 볼래?
뭐야, 마인크래프트. 노란 색깔 들어갈래. 노란 색깔. 내 월드 근데 완전 싱싱해, 내 월드. 아, 스카이블럭 하려고 나도 할래.
저기 문 열어. 아니면 와이파이 안 돼.
저기, 저기 문 열고, 어, 밖에 나가면 돼?
아니? 여기.
오, 친구한테 이제 문 열었다니.
응.
친구야. 이제 뺐었나봐, 성아.
스티브님이 게임에 참여했습니다.
나 들어왔어. 해보자. 아이. 우와, 다이아!
다시 하라고.
우와, 가요도! 우와, 물. 다이아몬드 인챈트 곡괭이. 우와, 금. 음, 금갑옷. 우와, 땅. 우와. 아, 꿀지.
대충 진행해.
찬장. 응? 건넬대. 호박. 어? 오, 내가 먹었다.
오, 봐봐. 아, 내가 가졌대, 이거.
음, 살려줘. 아니, 한 개만 줘. 갑바만.
이거 바지?
아니, 갑바만 달라고, 갑바만.
오케이.
나와. 오케이.
나무 필요 없고.
나와봐, 김시현.
야야야!
고생 만들게, 고생.
야, 봐봐, 이거 뭐야?
몰라.
이불이야, 뭐야. 완전 찌. 우와! 나한테 인챈트 칼 주고, 화살도 주고.
나와. 이영자식.
와!
왜?
스티브가 월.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사라졌대. 응. 오, 불 엄청 많아서, 나 길 엄청 많이 흘릴 수 있어. 불 엄청 많아서.
안 나오지만, 그냥 캐.
우와, 황금 사과다, 이거. 마, 이거 황금 사과. 우와, 포장도, 뭐야? <gasps> 완전 대박. 완전 대박.
아, 형아, 칼만 줘.
갈, 안 돼. 아, 줄대, 줄대. 그건 다 살, 그건 다 돌칼자, 돌칼.
오케이.
안 돼! 눈빛이 붙어 있어.
자, 여기.
통아, 나 럭키블럭. 나 럭키블럭 해서 눈빛 포션에 곱게 바이캔 포션 있어.
여기. 자, 여기 줬어. 가져가.
오케이. 안 돼!
네더라이트 칼도 있음. 네더라이트 칼 아님. <laughs>
네다이트가 나한테 저 네다이트 발증.
없어. 나무 칼임.
와, 물건 잘 좀 좋은 거 파였다, 물건.
물건 좋은 거 있다. 됐지? 내가, 내가 저기 지옥이로 이을 때 지옥.
이어. 헛. 음식 이거 말고 딴 거 할래?
아니,
이거 옛날에 했던 거야, 우리.
응.
헛, 안녕. 음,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거라고 했어.
거의 다 온 거 같아, 일단. 그니까 졸라뱅이, 졸라뱅이 노예 찾던 건데.
응.
오, 대박, 거의 다 왔어. 저거 검은색 블럭 태양 선로만 대신가요? 다 쳤다. 왔다, 지옥이요!
내일까지 논의래.
어이씨, 용에 빠질 뻔. 하지 마.
<laughs> 여기 블럭 없어지면 죽는 건데.
오, 이 칼 뭐지?
야, 빨리 연결해.
이 칼 뭐지?
내놔. 야, 이 뿡뿡아.
오, 이, 이 칼 좋은데. 안 돼! 나 죽어!
스티브가 월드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동아한다!
응?
스티브가 월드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저기 좀비가 있는데? 그건 소화된 거 아니야! 소화된 거, 소화된 거.
살려줘, 살려줘!
소화된 거.
김시야, 일로와.
안 돼!
김시야,
스티브가
여기 상자 봐봐.
응. 우와.
어디서 많이 봤지 않아?
응.
<laughs>
포장지도 가져가야겠다.
Creeper 써봐, creeper. Creeper 써봐.
아이, 포장해.
김시야, creeper 칼 써봐. 계속 눌러. <laughs> 여기 없애자, 그냥.
스티브가 사망했습니다.
하지 마라.
여기, 여기 길 없앨게.
요암.
스티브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obsidian이네. 여긴 없앴어. 누가 이따구로 obsidian으로 해놓래요?
스티브가 사망했습니다.
오, 고마워. 같이 죽자라며.
스티브가 사
아이? 아, 하지 마.
음.
야. 하지 말라고.
오케이, 강이.
아, 진짜. <laughs>
물엔 시안돼! <laughs>
스티브가 월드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헛. 이게 무슨 상황이지?
정말 안 돼.
스티브가 사망했.
블레이즈 칼.
<laughs> 됐다.
통화 공이 물 시원가요? 통화 도폭장 걸렸다.
<laughs>
<laughs>
이제 그만하자. 이거는. 도포션은.
깨기! 오케이! 나이스!
같이 죽자!
나이스!
스티브가 월드 밖으로.
나좀 블레이즈.
나무 없을까?
안 돼! 공이버스!
오케이.
스티브가 월드 밖으로 떨어졌. 스티브가 사망했습니다. 주원이 퍼센트 엔티티 점 엔티티 instant creeper explode 점 name에게 폭파당했습니다. 스티브가 사망했.
응?
응?
스티브가
<laughs> 이제 그만하자.
<laughs> 응?
왜? 야이.
<laughs>
야이. <laughs> 아,
아!
진짜 웃기네.
스티브가 월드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정말 진짜 웃기.
<laughs> 그냥 저기를 없애야 되겠어.
안 돼! <laughs>
스티브가 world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안 돼, 공이 다시 해줄 방법이 있을까?
오케이!
가자, 딩! 딩! 공이 바
야! 야, 이거 하고 있던 거 안 보여, 진짜? 아, 지금 잊고 있었잖아, 길! 시안이 죽일 거야, 일로 와. 시안이 죽여버릴 거야.
나, 나.
스티브가 world 밖으로 스티브가 사망했습니다.
아, 진짜.
Lucky block 해자. Lucky block, lucky.
그래, lucky block이나 깨.
오, 다이아! 오, 눈문장! 안 돼, 따따따따따따따.
대죽어라, 거기서. 점프 잘하면! 어떻게 할지 알겠음. 대박, 대박. 도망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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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벌레 있어요.
좀벌레 있어요.
<laughs> 존벌레 있어요. 도망가요. <laughs>
좀벌레 있어요. 도망가야 밖에 뭐야? 빨리 가자! 빨리 들어가자!
헛? 하면?
빨리 들어가자!
아, 이게 안 되네.
스티브가 world 밖으로
이대 안 돼, 이대. 다이아방 한 대 어쩌면 되는데, 못 찾았어, 다이아 한 대. 안 돼!
스티브가 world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하고?
아, 다 버리네.
하, 포션 좀 먹었지요.
스티브가 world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이게 안 되네.
포션 마시박 한 대 잡았다. 이 포션은 엄청 강한 제야 포션이지. 이 포션을 먹어. 어디 갔지?
스티브가 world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어디 갔지? 포션 방 근처에 있나 보인데.
이거 하는데 블럭이 나와?
여기 국가인지 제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점프할 때 분노해졌네.
그냥 뒀어.
아닌가? 오히려 좋은 건가?
스티브가 사망했습니다.
좋은 걸 수도 있어.
아유, 됐다. 우리 이만큼 하자.
잘못했어요?
이만큼 했으니. 하지 마!
잘못했죠? What? 같이 죽자. <laughs>
형아 죽었음. 아, 뭐야, 왜 깼어요? 아, 이거. 블럭 갑자기 왜 깼어요? 거미줄 왜 깼냐고요? 이. 아! 휴!
살려줘.
아!
스티브가 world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으아!
으아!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
스티브가 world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음, 거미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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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줄.
자, 여기 보물지도.
오케이. 거미박이!
오!
오, 최고, 최고! 청청이, 청청이, 청. 청아, 우리 싸움 하지 말자, 그냥.
천천히, 천천히, 천.
청청이, 청청이, 청청이.
스티브가 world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청청이, 청청이, 청청이. 청청이, 청청이.
헉, 컨트롤로 헛, 자, 자.
이. 그냥 살자. 나도 모르겠다.
아, 그냥 캐라. 나도 모르겠다.
블레이즈, 블레이즈, 블레이즈.
이거 써야지. 부활레이즈.
아, 이 거미줄은 뭐예요?
아유.
<laughs> 아, 거미줄. 거미줄 계속 있다고.
안녕, 먼저 갈게. 이 멍청한 뿡뿡.
그래도 난 빨리 갈 수 있지. 거미줄이니까.
흠.
<laughs>
하고, 다운해서 다운하고 컨트롤을 잘해야 돼요. 나오세요. 님.
통아, 잠깐만.
아, 형아, 이거 블록 있게 나오라고. 나와.
오케이. 나도 블럭 있는데.
아, 그러면 이었어야지.
아, <laughs> 왜 땅을 왜 둬? 하지 마! 아, 티피했어!
아, 뭘라고.
아, 티피했어!
아, 형아 떨어짐.
아, 티피했어!
스티브가 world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형아 떨어졌어. 티피 못해. 아.
아!
아니. <laughs> 죽였죠? 내가 안 올렸어.